안녕하세요, 육아동지 여러분, 아육톡입니다. 여러분, 저희 아육톡 채널 혼자만 이렇게 좋은 거 혼자만 보지 마시고요. 좋은 건 옆에 있는 이제 친구한테 함께 육아하는 육아동지들, 동네 엄마들 요렇게 다 소문 뿅뿅 해주시고 함께 재밌게 같이 보면 좋겠습니다.
이번 영상에서는 왼손잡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저희 3명 중에 왼손잡이가 있는데 혹시 누군지 아시겠나요?
<laughs>
접니다. <laughs>
야, 우리 학교 다닐 때도 나는 기억이 나는 게 맨날 우리 식당 가면 유지가 또 나랑 자리 좀 바꿔, 나 왼손이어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.
항상 끝에 앉았죠.
제가 이렇게 오른손잡이 옆에서 밥을 먹게 되면은 계속 밥 먹으면서 이제 손이 부딪히게 되거든요.
손잡이 검사라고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손이 오른손인지 왼손인지를 이제 알아보는 검사가 있어요. 이 검사 결과에 따르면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오른손잡이, 그다음에 왼손잡이, 그리고 비일관적인 왼손잡이, 즉 양손잡이라고 또 많이 얘기하죠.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 거예요. 비일관적인 왼손잡이라고 하면 글씨는 왼손으로 쓰는데 공은 오른손으로 던진다든지 밥은 오른손으로 먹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두 손을 모두 사용하는 경우를 얘기하죠. 유지, 너는 어떤 손잡이야?
나는 컴퓨터 마우스 하나 딱 하나 그거 빼고서는 전부 다 글씨 쓰고 밥 먹고 하는 거 전부 다 왼손.
뚝심 있어.
완전 일관적인 왼손잡이인 거네.
나 같은 경우 별로 없더라고.
그니까 유지 같은 경우 그렇게 또 흔치가 않은 것 같아, 일관적인 왼손잡이. 왜냐하면 우리 남편도 그렇고 내 친구도 그렇고 처음에 왼손잡이로 시작했는데 이제 아무래도 적응을 하려다 보니까 오른손도 쓰고 해서 양손잡이들이 난 더 많은 것 같았거든.
근데 이게 재밌는 게 미국이랑 우리나라를 비교한 연구를 살펴보면 미국의 경우에는 이제 비일관적인 왼손잡이일 때 보통 글씨랑 밥을 왼손으로 쓰는 거예요. 그리고 나머지 공을 던진다거나 가위질을 한다거나 칼을 쓴다거나 이럴 때 오른손을 쓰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나라에서는 되게 특이하게 비일관적인 왼손잡이들이 글씨는 오른손, 밥은 오른손으로 먹고 이렇게 주로 쓰는 글씨랑 이제 밥 먹을 때는 오른손을 쓰는데 나머지 가위질 한다거나 공 던진다거나 청소한다거나 이런 식의 행동을 할 때는 왼손을 많이 쓰는 형태가 나타난다고 해요.
아니, 혼나서 그런 것 같아.
맞아요, 맞아.
맞아.
이게 우리나라는 왼손잡이를 고쳐야 된다 이런 인식이 굉장히 강해서 이런 문화적인 차이가 나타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
그러면 왼손잡이는 타고나는 걸까요?
저희 아빠가 어렸을 때 왼손잡이셨는데 혼나서 글씨 쓰고 밥 먹는 거는 오른손으로 하고 나머지는 다 왼손으로 하신다고.
역시나. 어린 아기들만 봐도 생후 4개월만 돼도 아이들한테 딸랑이라든지 치발기라든지 이런 거를 주면 이제 오른손이든 왼손이든 좀 선호하는 그런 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6개월 정도 됐을 때에는 그러한 경향성이 더 강해진다고 하거든요. 그런 걸 보면은 아주 초기에 뚜렷해지는 것 같아요.
최근 연구에 따르면 왼손잡이는 태내에서 결정된다고 해요. 태내의 태아가 8주에서 12주 사이에 척수의 비대칭이 발생을 하고 이런 척수의 비대칭이 오른손잡이 아니면 왼손잡이를 결정하게 된다고 하죠.
근데 척수의 비대칭이 왜 이 왼손잡이를 결정하는 거죠?
척수를 쉽게 얘기하자면 우리 척추가 있잖아요. 이 척추뼈 안에 있는 신경다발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. 그래서 우리가 몸을 움직이는 건 우리가 뇌에서 이제 조절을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잘 알려져 있는 게 우리 오른쪽 운동을 담당하는 거는 왼쪽 뇌랑 연결되어 있고 왼쪽 운동을 하는 거는 이제 오른쪽 뇌랑 연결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운동을 조절하는 데 있어서도 비대칭이 발생을 하고 이게 오른손잡이 아니면 왼손잡이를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.
생각보다 일찍 결정되네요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그러면 그런 비대칭은 또 왜 생기는 거야?
이게 다양한 요인이 있을 수 있는데 사실 아직까지는 어떤 정확한 요인이 이런 비대칭을 발생하게 하는지는 밝혀내지는 못했다고 해요.
그러면 왼손잡이랑 오른손잡이가 또 차이가 좀 있을까요? 우리 왜 흔히 하는 얘기 중에 왼손잡이들은 조금 예술적이거나 뭐 창의적이다? 아니면 오른손잡이는 뭐 논리적인 능력이 뛰어나다? 이런 것들도 들어본 적 있잖아요.
어때, 유지?
딱히 <laughs> 그런 것 같진
<laughs>
그러니까 유지가 좀 예술적이진 않는 듯한데.
않은데?
<laughs>
그럼 그런 얘기는 왜 나온 거죠?
이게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초기에 이제 뇌 연구를 할 때는 우리 뇌가 어떤 일을 하는지 전혀 몰랐잖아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밝히고자 했던 게 우리가 글씨를 읽을 때는 우리 뇌의 어떤 부분이 일을 하는 걸까? 우리가 손을 움직일 때는 뇌의 어떤 영역이 관여를 하는 걸까? 이런 걸 밝히는데 굉장히 초점이 맞춰져 있었어요. 그래서 뇌 연구에 조금 관심이 있는 부모님들은 이런 사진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. 뇌에 이렇게 빨갛게 노랗게 표시가 되어 있는 사진이죠. 근데 이거를 쉽게 설명을 해보자면 이 빨갛고 노랗고 한 부분이 상대적으로 여기에 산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. 우리 뇌에서 산소가 많다는 건 피가 많이 몰려 있다는 걸 보여주는 그림인 거죠.
아, 그러면 그 부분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 생각하면 나머지 부분은 일을 안 하는 건가요?
그런데 생각해보면 우리 지금 우리 온 몸에는 다 피가 돌고 있잖아요. 뇌에도 산소가 안 가면 어떻게 되죠? 죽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보는 뇌 사진에서 노랗고 빨갛고 하는 거는 상대적으로 거기에 산소가 많다, 피가 많이 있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어보면 글씨를 읽을 때의 뇌와 숫자를 읽을 때의 뇌를 연구를 하는 거죠. 그런 다음에 그 상태의 상대적인 차이를 보는 거예요. 그래서 글씨를 읽을 때에는 숫자를 읽을 때에 비해서 여기 영역에 더 많은 산소가 가더라, 피가 가더라 라는 거를 밝힌 거죠.
그러면 언어적인 처리는 좌반구에서 하고 공간적인 처리는 우반구에서 한다. 이런 말도 좀 틀린 건가요?
그게 다 사실이 아닌 건 아니에요. 어떤 과제를 했는지에 따라서 결과는 사실 많이 달라질 수 있는 거죠.
최근 연구에 따르면 좌반구, 우반구가 서로 굉장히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하고 결국에는 고차원적인 우리 인지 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뇌가 통합적으로 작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. 언어적인 처리만 예를 들어보자면 단어나 문법 같은 처리를 할 때는 우리 좌반구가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는데 상황에 알맞게 아니면 맥락을 알아차리거나 이런 고차원적인 기능을 할 때는 우반구도 굉장히 관여를 한다고 알려져 있거든요. 이제는 각 뇌 영역들이 어떻게 관련이 있고 어떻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지 이런 관계를 밝히는 데 굉장히 이제 초점을 맞춘다고 할 수 있어요. 이거 조금 더 쉽게 생각해 보면 오케스트라 우리 연주회를 가볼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이제 연주회를 가면 무대에 여러 가지 악기들이 위치를 하고 있죠. 그런데 이 악기들이 같이 막 연주를 한다고 해서 좋은 음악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. 각자 역할을 하는 타이밍과 그 순간에 각자 알맞게 역할을 하고 얘네가 조화롭게 연주를 하는 게 좋은 음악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우리 뇌도 그 각 영역이 좋은 타이밍과 이제 좋은 연결을 할 때 좋은 기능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.
요즘은 많은 부모님들이 그래도 왼손잡이라고 해서 이거를 꼭 고쳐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진 않는 것 같아요. 학교 선생님들도 인정해주는 분위기예요. 그런데 제가 이렇게 그래도 많은 부모님들을 만나보면 지금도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왼손잡이를 고쳐주려고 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거든요. 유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어땠어?
나 초등학교 들어갈 때 엄마가 담임 선생님한테 그랬어. 얘 왼손으로 글씨 쓰면 선생님 때려주세요.
<laughs> 어머니.
<laughs> 그래가지고 난 선생님 앞에서는 오른손으로 이렇게 쓰다가 선생님 이제 뒤돌면 바로 이렇게 왼손으로 이렇게 쓰고 그랬지.
음, 음,
그리고 막 친척 집에 가면 할머니들이 이제 왼손 쓰는 거 보면은 아이고 시집 다 갔다 뭐 그렇게
그래, 맞아. 그랬다
맞아.
얘기하셨어.
하더라고. 우리 남편 같은 경우는 실제로 초등학교 입학했는데 왼손으로 썼다고 선생님이 때렸대. 그래서 울었대.
어,
저런, 요즘 같으면 진짜 있을 수 없는 일이다.
불쌍하지. 그러니까 없지, 없지. 근데 정말 아이들이 꽤가 말짱하거든요. 유지 말처럼 선생님 눈앞에서는 오른손 쓰고 가면 바로 왼손 쓰거든요. 근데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도 아직은 이렇게 확 정해진 것 같지는 않은데 왼손이 좀 우세하거든요, 보면은. 그러면 저희 엄마 같은 경우에는 유진이 이제 왼손 쓸 때마다 이거 바꿔줘야 된다는 거예요.
음,
그러면서 유진아 오른손 써 이렇게 하면서 뭐 포크 같은 거 건네주면 애기가 그걸 딱 알고 더 막 안 해요. 안 하고 할머니 봐봐 이러면서 왼손으로 막, 예, 보란 듯이 쓰거든요.
음, 음.
오히려.
나 중학교 때 같은 반 남자애는 왼손으로 글씨를 썼다고 아빠가 그 왼손에 깁스를 몇 달 동안 해놨다는 거야.
아,
그래서 고쳤대. 나 그 얘기 듣고 되게 충격이었어.
오른손잡이로 강압적으로 교정하는 경우에는 언어장애, 정서장애, 행동장애와 같은 문제를 초래할 수 있다고 밝혀져 있어요. 그리고 양손을 다 사용하게 되는 경우에는 두 손 다 자유롭게 사용하지 못하고 오히려 하향 평준화되는 결과도 초래할 수 있다고 합니다.
맞아. 우리 남편을 보면 진짜 그런 것 같아. 우리 남편 양손잡이잖아.
응.
둘 다 서툴어, 보면은.
음.
둘 다 완벽하지가 않아.
그러면 유지, 왼손잡이여서 좀 불편하거나 힘들거나 이런 건 없어? 아니면 좋다거나 좋은 점?
좋은 점은 딱히 없는 것 같고, 불편한 점은 떠올려 보면 왜 우리 예전에 보면 옛날 강의실 책상에 이렇게 기역자로 생긴 책상 있지.
음. 붙어 있는 거.
그거는 오른손잡이용이잖아. 내가 그 책상을 쓰게 되면은 팔이 허공에 뜨게 되는 거야. 그래서 그거 좀 불편했던 것 같고, 그리고 현악기 같은 거, 바이올린, 첼로 이런 거 나 배운 적은 없지만 만약에 그걸 배운다고 하면은 이렇게 오른손으로 켜게 되잖아.
아, 맞아. 어.
근데 나는 왼손잡이면은 불편했겠지?
아니, 그래서 우리 남편도 기타를 사놓고 못 배우더라고. 포기하더라고.
아, 왼손잡이 용이 따로 없나?
그러니까.
아예?
왼손잡이 용이 되려면은 악보를 보는 순서도 다 달라져야 돼.
아, 진짜?
음,
그리고 가위 같은 경우에도 왼손으로 하면은 잘 안 잘리는 경우가 많다?
음,
왼손 가위 써도?
왼손 가위가 별로 없고 그냥 그래서 나는 젓가락 왼손으로 짚고 오른손으로 잘라. 그게 편해 마음이.
음.
생각해보니까 맞네, 불편한 점? <laughs> 잘 모르고 살았는데.
그치. 문 여는 것도 오른손잡이 용이잖아.
어, 그렇다.
이렇게 열리는 게, 그지 않아?
그러네, 그러네. 근데 일상이 불편함이구나.
그치.
잘 모르고 살았어, 근데.
불편함.
그치. 잘 뭐, 그 불편함을 안고 사는 거니까.
근데 나 예전에 그런 적 있어. 지하철 개찰구 봐봐라.
음,
지하철 개찰구도 오른쪽에 있잖아.
아, 맞다.
근데 나 한 번 실수로 왼손으로 찍은 적 있어.
음.
아, 그럼.
이번 영상에서는 왼손잡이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. 성인의 약 10% 정도가 왼손잡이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말하고 보니까 불편한 점, 단점 많이 이야기하기는 했는데 잘 살고 있어요. 괜찮아요. 또 아이에게 왼손을 강압적으로 오른손으로 교정하려고 하는 거는 연구 결과에서처럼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아이가 왼손을 쓰게 하면은 저는 쓰고 싶은 손을 쓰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. 왼손잡이 화이팅! <laughs>
네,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저희 아육톡 채널 구독해주시고요.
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고
알람도 따르릉 울려주세요. 육아동지 여러분, 다음에 또 만나요.
또 만나요.